안녕하세요. 에이블옵션 명예자입니다. 오늘 영상은 추세를 파악하는 보조지표인 ROC 지표와 MASS Index 보조지표에 대해 교육드리려고 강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앞서 저희 에이블옵션 명예점은 투자자분들에게 많은 도움 드리기 위해서 전문 트레이더의 무료 리딩방과 회원 전용으로 운영하는 보조지표와 매매기법을 공유하는 스터디방까지 같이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해당 화면 보이는 것처럼 이 카카오톡 단체 톡방을 통해서 저희 전문 트레이더분이 모든 시장 상황에 맞춘 여러 매매 기법을 통해서 가장 높은 확률의 수익 실현을 이끌어드리고 있습니다. 연승은 물론이고 기본 실현율이 좋기 때문에 마틴이 다른 곳보다 훨씬 더 짧게 진행이 됩니다. 추가적으로 저희 매매 기법을 공유해드리는 스터디방과 각자의 투자 패턴을 저희가 직접 분석해드리고 투자 패턴에 대한 피드백을 1대1로 진행해드리고 있는 만큼 개별적인 관리도 해드리기 때문에 스스로 투자할 수 있는 환경까지 만드실 수 있으실 겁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도 트레이딩뷰 차트가 아닌 에이블옵션 사이트 내 매매 사이트의 수치값과 100% 동일하게 실시간으로 볼 수 있는 이 분석 차트를 통해서 강의해드릴 거고, 트레이딩뷰 차트에도 동일하게 적용 가능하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지표 세팅은 미리 해놓은 상태이고, 세부 설정값과 상세한 활용법이 필요하신 분들은 유튜브 본문 하단의 1:1 상담방으로 문의 주시면 무료로 안내해드리니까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두 가지 보조 지표는 추세를 파악하는 데 큰 도움이 되는 보조 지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먼저 ROC 지표란 과거 일정 시점의 가격과 대비한 현재 가격의 상승률로 추세의 반전을 알려주는 지표로, 기준선 0선 위에 있으면 상승 추세, 아래에 있으면 하락 추세, 기준선 0선에서 상향 돌파 시 매수 신호, 기준인 0선에서 하향 돌파 시 매도 신호라고 보시면 되고, 기준선인 0선에서 멀어질수록 변동폭이 크고 기준선인 0선에서 가까워질수록 변동폭이 작다라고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차트를 보면서 간단하게 정리해드리면, 기준선인 0선에서 멀어질 때 매도 타점이 잡히고 마이너스에 있던 선이 기준선에 가까워지면서 추세 변동을 이루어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상승폭이 커지면서 윗꼬리가 생기기도 하는 등 변동이 커지게 되고, 플러스에 있던 선이 0으로 가까워지면서 추세 전환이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ROC 지표에서 분기현상이 나타나는데, 분기현상이란 차트와 보조지표가 반대되는 현상으로 분기현상이 나타날 때 같이 사용하면 더욱 좋은 보조지표가 이동평균선과 MASS Index 지표입니다.
Mass Index 지표란 차트상 고가 저가 사이 변동폭을 측정하여 추세 전환점을 찾아내기 위한 지표로, 변동폭이 커지면 지표값이 증가하고 변동폭이 줄어들면 지표값 또한 감소하게 됩니다. 요약하자면 일정 기간 코인값의 고점 저점 변동폭을 평활화하여 합한 값을 나타낸 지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로 이동평균선과 Mass Index 보조지표는 7일선으로 설정해서 보시면 되고, Mass Index 보조지표가 7을 돌파하면서 상승한 뒤 다시 7 밑으로 이탈하면서 7일 이동평균선이 하락 중이라면 매수 신호로 판단하여 매수로 진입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 첫 번째 경우는 위에서 설명드렸던 ROC 지표에서 두 번째 분기 현상이 나타날 때 지표상 딱 맞아 떨어지는 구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딱 맞아 떨어지는 구간은 많이 나오는 구간이 아니고 그만큼 확실한 구간이기 때문에 매수 포지션을 잡고 매수 진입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똑같이 Mass Index 보조지표가 7을 돌파하면서 상승한 뒤 다시 7 밑으로 이탈하는데 반대로 이동평균선은 상승 중이라면 매도 신호로 판단하여 매도 진입을 검토해 보시면 됩니다. ROC 지표, Mass Index 지표 두 지표는 모두 단독으로 사용 가능한 지표이긴 하지만 모든 지표는 두 가지, 세 가지 이상 같이 활용하시면 더욱 높은 승률을 가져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렇게 오늘도 투자에 도움되는 보조 지표에 대해서 교육을 해드렸는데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바이너리 옵션 상품은 추세만 잘 파악하셔도 기존의 다른 상품들보다 수익 보는 게 매우 쉽기 때문에 타점도 많고 그만큼 승률도 높아서 짧은 마틴으로 실현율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올려드리는 보조지표 교육 영상들은 이 바이너리 옵션 상품뿐만 아니라 원터치 옵션에서도 다 적용 가능한 보조지표들이니까 본인에게 맞는 상품으로 수익금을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보조지표 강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화면 보이는 것처럼 영상 제목 누르고 본문 하단에 더보기란까지 누르시면 1:1 상담 링크 있으니까 저희 전문 트레이더 매매 신호 무료 리딩방과 저희가 활용하고 있는 매매 기법 무료로 안내받고 싶으신 분들은 편하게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명예점에서 모든 투자자분들에게 가장 높은 실현율과 여러가지 교육적인 부분 꾸준하게 이끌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짧지 않은 시간 동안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하단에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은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